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님.
네, 안녕하세요, 쌈무이님.
네, 반갑습니다. 쌈더게스트 공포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오늘 들려주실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요?
어, 이번 제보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였던 K가 작년 한 해 동안 겪었던 어떤 기묘한 일들에 관한 기록입니다. 사실 요 K라는 친구는요, 집안이 좀 제법 유복한 편이에요.
네.
이게 어디 회사를 물려받거나 뭐 재벌 이 세라거나 이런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뭐 대학 들어간다고 하니까 선물로 뭐 차를 한 대 이렇게 받는다거나, 뭐 독립하겠다고 하니까 전셋집을 얻어다 준다거나 이런 정도는 됐었거든요.
음. 네.
공부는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는데 희한하게 운이 좋다 그래야 되나? 운수가 트여 있다고 하잖아요, 어르신들 표현으로는.
네.
이 친구가 "아, 나 알바하고 싶은데 어디 자리 없냐?" 이런 식으로 운을 떼면 뭐 주변에서 "아, 이 자리 괜찮다, 이 자리 괜찮다." 하면서 들어온다거나 이런 친구였거든요.
음. 음.
이게 아픈 적도 그렇게 많지 않고 뭐 집안도 괜찮고 그렇다 보니까 본인이 본인 입으로 그런 말을 했었어요. "아, 난 인생이 너무 쉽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laughs> 네, 그 정도로.
네, 엄청 운이 좋았죠.
음. 대학 들어갈 때 차를 받는다던가 또는 뭐 오피스텔을 받는다던가 그런 게 쉽지가 않죠.
네. 네. 그쵸.
음.
아무래도 일반적인 집에서는 쉽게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니죠.
아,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를 따라서 삼십 대 중반이 됐는데 알바도 해보고 직장도 다녀보고 하다가 지금은 친할머니가 원래 슈퍼마켓을 하셨었거든요.
네.
그 자리를 이제 그대로 물려받아서 편의점 점주가 된 상황이에요.
음.
이 자리가 좀 좋은 게 주변에 초등학교도 중학교도 고등학교도 있고 유동인구도 많은 주택단지 근처거든요.
오.
흔히 말하는 대목이라고 하죠.
예.
꿀자리라고도 하는 그런 자리라서 원래 이 K가 편의점을 하겠다고 말을 꺼내기 전에 할머니가 "아, 이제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그만해야겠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주변 이제 상가에 뭐 가게 하시던 다른 분들이 "아, 그 자리 그러면은 어디 내놓지 말고 자기한테 팔아라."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되게 좋은 자리였다나 봐요.
네.
할머님이 '아 그럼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고 있는 새에 K라는 친구가 늘 그렇듯이 운이 좋게도 "아 나 편의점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음.
그리고 요 할머님은 그대로 "그러면 네가 편의점 차리는 거 내가 슈퍼 이제 그만둘라니까 이 자리로 그대로 들어와라." 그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sighs> 이야.
요 할머님 되시는 분은 K가 자리를 물려받겠다고 하니까 되게 기뻐하셨대요.
음.
K의 아버지는 나름대로 이제 본인의 꿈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무역회사에 다니고 계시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할머니 속마음 같아서는 자기가 워낙에 오랫동안 장사일을 해오기도 하셨고 어떤 스스로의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일을 좀 물려받아 주기를 바라셨었나 봐요.
음. 아, 가업을.
네, 그쵸.
음.
할머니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냥 이 자리 남한테 손에 넘어가기는 좀 아깝다.' 그런 생각이 있으셨던 거죠.
예.
오죽하면 이제 손주가 아 편의점이라는 식으로라도 자기 일을 물려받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귀여우셨겠어요.
그럼요.
오죽하면 좀 이런저런 장사 수완을 막 한동안 달고 다니면서 가르쳐 주셨었대나 봐요.
음.
뭐 이런 사람을 직원으로 쓰면 좋다던가 아니면은 근처 상가 사람들이랑 뭐 어떻게 하면 원만하게 지낼 수 있는다던가 아니면 뭐 세금을 관리하는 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
그리고 뭐 무슨 물건이 자주 나가고 들어오고 하니까 그 물건을 많이 들여놔라 이런 얘기까지도 해주셨다나 봐요.
오.
근데 이제 내부 공사가 거의 다 되고 K가 곧 점장이 될 때가 온 거죠.
네.
그런 와중에 할머님이 좀 희한한 얘기를 하시더래요.
음.
네가 장사를 할 때 너무 셈이 밝으면 안 된다. 물론 네가 셈이 밝으면 장사할 때 좋긴 하지만 한 번쯤 손해를 봐야 네 복이 트일 날이 올 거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아니, 장사하는 사람한테 손해를 봐야 복이 나온다?
이게 희한한 게 K도 내심 좀 예예 하면서 듣긴 했는데 이 할머님이 엄청 억척스러우신 분이었거든요.
음.
어렸을 때 할아버님 돌아가시고 이제 K의 아버님 되시는 아들을 돌보면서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여자 홀몸으로.
그쵸.
그런 와중에 슈퍼 하나 내놓고 가족들 다 건사시키려면 이게 보통 수완으로는 힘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K의 아버지도 어렸을 때 얘기를 하시면서 아, 나 때는 이런 거 꿈도 못 꿨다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엄청 억척스러운 분이셨는데 그런 분이 이제 손해를 봐야 된다는 얘기를 하신다는 게 좀 희한했던 거죠.
그쵸.
당시에는 이제 그 뒤에 말은 더 캐묻지는 못하고 곧 K가 점장이 되게 됐어요.
음.
근데 여기서 약간 문제가 생긴 게 알바를 구하는 동안 문제가 좀 생긴 거예요.
네.
주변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중고등학교 있고 주택단지고 그러다 보니까 낮 알바는 되게 쉽게 구해졌는데 밤 알바가 안 구해지더래요.
아.
다 학생이고 뭐 아니면 주부고 이러다 보니까 다들 그냥 낮 일 동안은 편하게 하는데 밤은 하겠다는 사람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밤 알바가 구해지는 동안까지만 자기가 밤 시간대 일을 하게 된 거죠.
네.
일은 사실 되게 쉬웠다고 해요. 주택단지 근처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더라도 다 낮에만 오고 새벽에는 진짜 유동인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술집도 없겠다, 근처에 뭐 다른 유흥가게도 없겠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밤에 하는 건 보통 재고 정리나 뭐 가끔 들어오는 손님들 담배 파는 거나 그 정도밖에는 없었다나 봐요.
음. 음.
근데 뭐 적당히 영업은 잘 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새벽 손님이 들어오게 된 거죠.
음.
이게 딱히 뭐 특별한 복장이나 특이한 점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당시가 여름이었는데 그냥 긴팔 맨투맨으로 입고 온 게 좀 특이하다 그 정도?
음.
그 외에는 특이할 게 없는 그런 손님이었대요.
네.
이 손님이 몇 가지 먹거리를 집어서 카운터로 오고 그리고 계산해 달라면서 돈을 내밀었는데 돈을 받아서 포스기에 넣으려고 보니까 이 돈이 좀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음.
이게 요즘 쓰는 일반적인 지폐보다 좀 커 가지고 '아 국권인가?' 하고 이렇게 봤는데 디자인이 다르더라는 거죠.
외국 돈인가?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게 그 왜 어린애들 부루마블 같은 거 하다 보면 쓰는 가짜 돈 있잖아요.
음음음.
네. 그런 것처럼 그냥 지폐처럼 생기긴 했지만 지폐가 아닌 그런 종이돈이었던 거예요.
아. 네.
이게 얘도 이제 점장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처음 당해보는 거잖아요, 이런 일을.
그쵸.
그래서 처음이니까 그냥 화내지는 말고 어쩌면 이 사람도 실수한 걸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대요.
음.
이게 어린애들 키우는 집에서는 멋모르고 장난감 같은 걸 착각해서 집어올 수도 있으니까.
어 그쵸.
그래서 "아 이런 걸로 장난치시면 안 되죠." 하고 이렇게 지폐를 돌려주는데 이 손님이 좀 희한한 게 생뚱맞게 이제 당황한 얼굴이더라는 거예요.
음?
당황한 얼굴로 "어 이 돈 못 써요?" 이런 말을 하더라는 거죠.
뭐야?
좀 희한하죠. 당연히 이 돈으로 계산이 될 줄 알았다는 듯한 그 태도가.
어?
그래서 K가 "뭐지 이 손님?" 하면서 지폐를 이렇게 툭툭 치면서 보시라고 이거 지폐 아니더라고 그렇게 말을 해준 거예요.
음.
이걸로는 안 된다.
음.
그제야 이제 갸우뚱하고 가게를 나서더래요.
예.
이게 손님이 취한 건가 싶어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가까이 있을 때 술 냄새도 안 났는데 좀 별 희한한 손님도 다 있다. 그러고 말았대요, 일단 K는.
음.
근데 문제는 그 이후로 한 두 달 정도 지나는 동안에 계속 비슷한 손님들이 오더래요.
뭐야?
단발머리에 코트 입은 여자 아니면은 혼자 들어온 어린애 아니면 뭐 생활복을 입은 할아버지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다른 손님인데 내미는 돈이 진짜가 아니라는 건 매번 똑같았다는 거죠.
이상한 지폐를 계속 내밀었다.
네. 처음에 들어왔던 남자랑 똑같은 돈을 내민 사람도 있었고 아니면 전혀 생뚱맞게 좀 뭐라 해야 될까 색종이만한 크기에 이상한 글자가 써 있는 그런 걸 내미는 손님들도 있어서 K가 좀 많이 신경이 쓰였대요.
뭐야?
이게 아무리 봐도 돈 같지도 않은데 이 사람들은 매번 이걸로 안 되냐고 약간 당황하고 이게 왜 안 되지 하는 듯한 표정을 하는 게
네.
이게 한 번은 너무 신경이 쓰이니까 낮 시간대에는 알바를 썼다 그랬잖아요.
네.
그 낮 시간 알바한테 혹시 너희 일할 때도 이런 손님들 오드나 하고 물어봤는데 낮 시간 알바들은 전혀 그런 손님을 본 적이 없다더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K가 이상한 손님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 방안을 세우기도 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예.
이 친구가 아까도 말했지만 한평생 좀 운이 좋게 살아왔다 그랬잖아요.
네.
본인 말 맞다나 인생이 쉽다고 할 정도로. 근데 이게 생전 겪어본 적 없는 악운이 막 닥치더래요. 예를 들어서 뭐 자전거로 출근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차가 들이받는다던가 지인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떼먹힌다던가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가끔은 이제 닫히게 된 날에는 아, 편의점 야간은 그냥 문 닫아놓고 정리하고 가라 이런 식으로 야간에는 닫거나 아니면 급하게 대타를 구해서 세워놓거나 아니면 아예 며칠 동안은 편의점 문을 닫거나 그럴 정도로 심한 시기였다나 봐요.
음. 네.
그러다가 곧 추석이 됐대요. 이제 오랜만에 온 가족들이 다 이제 친할머니 댁에 모여서 음식도 나눠 먹고 얘기도 하고 그런 와중이었는데 K의 얘기가 도마에 오른 거죠.
음.
가장 최근에 또 개업을 하기도 했고 집안의 장손이다 보니까 너 요즘 장사는 잘 되니?
음.
아니면은 뭐 고생하는 건 없니? 이런 얘기가 왔다 갔다 하더라는 거죠.
네.
K는 사실 이상한 손님들보다 난데없이 이제 막 사고 나고 돈 떼먹히고 넘어지고 이런 게 힘들다.
음.
그런 얘기를 하게 됐대요. 이게 당장 그 전주, 추석 전주만 하더라도 어쩌다 보니까 넘어져서 허리를 다친 상황이었었거든요.
하.
다들 이제 막 친척 어른들이 아 힘들겠다 고생할 시기다 하고 넘어가는데 모인 어른들 가운데 이제 친할머니, 그러니까 K한테 가게 자리를 물려주신 친할머니가 묘하게 안색이 어두우시대요.
음. 오.
그러더니 어른들 자리를 파하고 이제 각자 볼일 보고 그런 와중에 K를 불러다 앉혀놓고 너 내가 그 장사 시작하기 전에 말해주지 않았냐. 한 번은 너 손해를 봐야 복이 트일 거라고.
오.
너무 셈이 정확해도 안 좋다고 꾸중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네.
K 입장에서는 너무 생뚱맞은 말이죠, 사실.
그쵸.
네, 자기가 뭐 다치고 힘들고 사기를 당하고 이러는 건데 무슨 뜬금없이 손해를 봐야 복이 트인다는 말씀을 하시니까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도 좀 아리송한 상황인데 친할머니가 아, 얘가 왜 말을 못 알아듣지 하는 듯한 표정으로 이렇게 막 가슴을 치고 답답해 하시다가 너 혹시 밤중에 이상한 손님 오지 않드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쵸. 음. <gasps> 어어. 어후.
그제야 이제 K도 알아들은 거예요.
예?
그 이상한 돈 내미는 손님들. 이게 할머니 말씀으로는 본인이 슈퍼 하실 때도 새벽까지 가끔 문 열어놓을 때 꼭 그런 손님들이 한둘씩 들어왔었다.
아.
근데 이제 할머니는 이제 워낙에 옛날부터 장사를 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아유 이게 오죽이나 힘든 사람이면 이런 걸 내밀고 음식을 달라고 할까 싶어서 그냥 모른 척 몇 번 계산을 해줬었다고.
음. 네.
근데 그 뒤로 희한하게 집안의 운수가 풀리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오.
아까도 말했지만 K의 친할머니가 젊으셨을 때, 그러니까 한창 할아버지 여의고 혼자서 장사를 하실 때, 이때는 워낙에 집안이 안 좋았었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장사를 시작하시고 나서 이런 손님들이 몇 번 왔다 갔다 하더니 조금씩 조금씩 길이 트이다가 아버지 대에 이르러서 이제 집안이 확 핀 거거든요. 본인도 워낙에 이상한 경험이다 싶어서 남들한테 얘기를 한 적은 없는데 이제 손주는 자기랑 똑같은 일을 하겠다고 하니까 마음에 걸려서 그 얘기를 해주셨던 거예요.
아 미리.
네, 괜히 어디 가서 이런 소리는 하지는 말고 너만 알고 있으라 이런 얘기를.
음음.
그리고 추석이 지난 밤 근무 시간에 또다시 그런 이상한 손님이 찾아오게 됐대요.
어 네.
창백한 얼굴에 얇은 후드 재킷을 걸친 사람이 몇 가지나 되는 이제 먹을거리를 막 집어다가 고르고는 와서 또 그 이상한 지폐를 내밀더라는 거죠.
오.
K도 이번에는 지난번에 할머니 말씀을 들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그냥 됐다 하고 계산을 해줬대요.
오.
그러고 나서 희한하게 K의 운이 돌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gasps>
떼였던 돈도 다시 받게 되고 다른 편의점을 새로 내는 일도 추진 중이었는데 그것도 잘 됐고, 그러니까 아 할머니 말씀이 이게 틀린 게 하나 없구나.
오.
이게 할머니가 말씀하셨던 게 이 얘기였구나. 그제서 이제 얘가 이해가 된 거예요.
음.
근데 그렇게 장사를 한창 잘하고 있던 추석 지난 십일월쯤, 작년 십일월이죠.
네.
갑작스럽게 K한테 자리를 물려주셨던 그 친할머님이 돌아가시게 됐대요.
<gasps> 아유, 어떡하냐.
이게 그즈음까지 장사를 하셨었다 그랬잖아요.
네.
워낙에 좀 정정하고 칠순 넘은 나이에 아직도 머리가 검으셔서 남들이 보기에는 한 예순 줄 좀 넘으셨나? 그럴 정도로 젊은 분이셨는데 갑자기 이제 병원에서도 아, 심장마비이신 것 같다.
음.
그 얘기 외에는 따로 별말은 없었고요.
음.
이게 오죽하면은 영정사진으로 쓸 미리 찍어 놓잖아요, 원래.
그쵸.
나이 드신 분들은 미리 찍어 두시는데 그럴 만한 사진도 없어서 가족들끼리 핸드폰 뒤져서 거기에서 찍은 이제 할머니 사진을 갖다 쓸 정도로 갑작스러운 일이었대요.
아. 네.
그래도 선산 비슷하게 쓰던 이제 시골집 땅이 있어서 거기에 장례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됐다나 봐요.
음.
이제 할머니 입관하시고 장례 지도사 따라서 장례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늦게 오신 작은아버지가 뭘 이렇게 좀 들고 오시더래요.
음. 음.
우리 엄마 옷 사 입어라, 우리 엄마 맛있는 거 드시라 하면서 울면서.
음.
근데 그게 이 K가 지난 몇 달 동안 받았던 그 이상한 종이돈이더래요.
<gasps> 뭐야?
이게 디자인은 물론 똑같진 않았는데 보자마자 느낌이 딱 왔대요.
예. 어.
이게 밤에 오던 손님들이 나한테 내밀던 돈이 저런 돈이었구나 하고.
헐?
K가 놀래가지고 아 이거 뭐예요? 하고 물어보니까 작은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원래 노잣돈이라고 돌아가시는 분들 관에다가 돈을 넣어드렸었는데 이게 원래는 그냥 진짜 지폐로 하다가 최근에는 좀 가짜 돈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쓴다. 무당들이 지전이라고 만들어준다.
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네.
이 장례 지도사분도 옆에서 보고 계시다가 야 요즘에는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참 작은 아버님 되시는 분이 살뜰하게 챙기신다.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요.
예.
이게 나중에 이제 할머니 장례를 다 치르고 나서 K가 생각을 해보는데 혹시 이제 집안 전체에 운이 좋았다 그랬잖아요.
예.
이 K도 그렇고 K 아버님도 그렇고 운이 되게 좋은 편이었거든요.
음.
그게 혹시 이제 지전이라고 하죠. 종이돈을 받아준 것 때문이 아닐까 하고.
노잣돈을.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로는 돌아가신 분들을 공양한다 그러죠.
예.
돌아가신 분들이 내미는 돈을 받아준 답례로 자기 집안에 복이 트였던 게 아닌가.
하.
이게 생각해 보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집안의 운이 좋아지기 시작한 게 할머님이 장사하시고 난 다음부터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었을까.' 하고. 그리고 또 그걸 몇 차례 거절한 다음에 K한테 악운이 닥쳤었잖아요.
그쵸.
네. 그것도 아마 비슷한 원리였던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이 K가 마지막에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되게 씁쓸해했던 게 혹시 할머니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게 이걸 자기한테 말해준 것 때문이 아닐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보통 이런 보시나 공양이라고 하잖아요. 마음에서 우러나는 선행은 원래 스스로 깨닫고 해야 되는데 이게 할머니가 자기한테 어쩌면 이제 무당들이 말하는 천기누설 같은 걸 한 게 아닌가. 가르쳐 주면 안 됐던 건데 이걸 할머니가 입 밖에 내서 혹시 공연히 일찍 돌아가신 게 아닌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야, 그러면 그 손님으로 왔던 사람이 사람이 아니었네요.
그쵸. 밤 시간대에 들어와서 그 이상한 종이돈을 내밀던 사람들은 사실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죽은 자들이었던 거죠.
와. 그 죽은 자를 챙김으로써 또 복이 들어왔던 거고.
네. 어쩌면 복덕을 좀 나눠 받는다고 하죠.
아.
그런 게 아니었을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야. 자, 그러면 앞으로 혹시 전혀 알아볼 수 없는 그런 후원이 제 방송에 들어온다면 저는 그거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받으셔야죠.
음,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아. 야, 잠깐만요. 그 노잣돈이었다고요?
그쵸. 예.
와.
지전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돈보다는 좀 큰 국권 정도의 사이즈의 일반적이지 않은 어떤 탱화나 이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다더라고요.
야, 아이님.
네.
오늘 와, 이 무슨 이런 기묘한 이야기가 다 있습니까?
그쵸. 이게 참 요즘 같은 세상에 일어나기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쌈팬분들도 이유 없는 친절 그런 것도 한 번씩은 베풀 줄 알아야 복이 들어온다, 이런 교훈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은 이유 없는 선행도 베풀어 보자.
그쵸?
그런 부분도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아요. 야, 정말 기묘한 이야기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아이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네.